자, 한국은행이, 어, 한국은행이 택시산업 구조조정안을 얘기를 했어요. 저는 이거 되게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에 지금 적기조례 and 러다이트 같은 게 너무 많아요. 어. 이제 택시 산업 구조조정안을 얘기를 했던 이유가 미국하고 중국에서 자율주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한국이 너무 뒤처져 있다. 이러다가 나중에 택시기사들하고 사회적인 큰 혼란이 올 수 있다. 미리미리 구조조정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어제 발표한, 어제 발표한 그 리포트를 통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그 리포트의 정확히 내용은요. 자율주행 시대 한국 택시 서비스의 위기와 혁신 방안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를 지금 우리 여기 한국은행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하고 그 미국의 상용 서비스 진행되는 걸 보니 이거는 대세다. 그런데 현재 지금 한국의 전통 택시가 구십사 퍼센트, 뭐 타다나 이런 것도 다 찍어 눌렀잖아요. 우버니 뭐고 이런 것도 우리나라 다 찍어 누른 상태인데 이런 상태에서 그냥 쓰나미처럼 몰려올 수 있다. 그러면서 서울의 자율주행 택시 칠천 대를 도입하고 오후 여덟 시부터 새벽 다음날 오전 두 시까지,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찾잡기 어렵다고 하는 그 시간에 오후 여덟 시부터 다 오전 두 시까지 이 여섯 시간만 운행하게 하자. 음. 어차피 차들도 공급 부족 시간이니까 택시 기사들 매출 줄 일도 없다. 십 퍼센트만 도입을 해도 그래도 소비자 잉여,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어, 이게 있어가지고 더 좋아지는, 뭐 사-, 소비자 후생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소비자 잉여는 또 얘기하면 복잡해지는 건데 한 천육백억 정도의 소비자 잉여 효과가 있다라는 리포트를 냈어요. 그래서 지금, 그래서 제가 놀란 게 지금 개인 택시 면허 지금 거래되고 있잖아요. 거-, 개인 택시 면허가 지금 거래되고 있는데 서울에만 사만 구천칠십사 개의 개인 면허 택시가 있고요. 그 면허증 거래 가격이 현재 자산시장으로 보면 오조 팔천구백억짜리 자산시장이래요. 와. 그래서 이거 오조, 오조 팔천구백억짜리 자산이 거의 이제 어떻게 소각시키느냐의 문제가 남는데, 사회적 기금을 조성해서 개인 택시 면허를 어, 정부가 사서, 정부하고 지자체가 사서 이거를 소각해서 이 오조 팔천구백억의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 개인 택시 이거를 털어내야 된다. 안 그러면 난리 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개인 택시 사업자들에게 자율주행 택시 기업의 지분을 저렴한 가격에 매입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이들을 시장에서 사실상 말은 되게 조심했는데 개인 택시 시대가 끝났다. 그러니까 자동차가 나오고 마부라는 직업이 사라졌듯이 지금 자율주행 택시가 나오면서 택시기사라는 직업이 사라지고 있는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지방 도시에서 먼저 시범 도입하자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제가 여기서도 이제 깜짝, 깜짝 놀랐어요. 지방에는 이제 택시가 타려고 하는, 택시를 잡으려고 하는 사람 대비 택시를 탈, 이 택시 기사, 이 택시의 공급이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방에서는 택시도 잘 안 되고 돈도 잘 못 벌고, 거기다가 지방 택시 면허 가격은 서울은 이렇게 하면 오조 얼마 이렇게 되는데 지금 거의 어, 말 조심해야 되는 건가? 아이씨, 내가 언제부터 이런 거 조심해. 똥값 된 데가 있대요. 어, 개인 면허 가격이 사실상 똥값이 돼 있어서, 그래서 지금 이게 자율주행을 도입한다고 해도 별 저항이 없는 동네부터 시작을 해보자 이거죠. 어. 그러면서 사회적 연착륙을 해야지, 예, 이 시대의 변화에 사회적 연착륙을 못하고 대규모 시위 사태가 벌어지고, 그리고 또 택시기사님들이 대규모 시위를 할 때면 어떻게 되죠? 길을 막죠. 길을 막고 뭐 그리고 그래 이거 이제 그렇단 말이야 하고 막 이제 택시를 폭파시킬 수도 있고요. 그 엘피지 가스잖아요. <laughs> 그래서 격한 시위 같은 게 벌어질 수도 있으니 제가 보기엔 사회적 수용성을 강화해서 점차적으로 연착륙을 해야 된다라는 한국은행 리포트가 저는 대단히 합리적인 얘기라고 함-, 생각합니다. 갑자기 택시기사분들한테 그 내가 이걸 얼마 주고 산 면허인데 라고 하면서 이걸 다 소각시켜버릴 거야 라고 하면, 그것도 공짜로 소각시켜버린다고 하면 그러면 그분들은 가만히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더 이상 자율주행 시대를 국민들한테 다 자율주행 안 돼요. 대한, 대한민국은 안 돼요. 왜 안 돼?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자율주행 적극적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안 받아들이면 사회가 떨어지고 소비자 후생도 너무 떨어진다. 소비자 잉여도, 그러니까 소비자 잉여가, 이거 소비자 잉여라고 했지만 결국은 호구된다는 얘기예요. 물건을 비싸게 사주고 있다는 호구란 얘기지. 소비자 잉여라는 건 만 원짜리, 어, 이건 내가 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이, 만 원이면 내가 돈을 쓸 수 있겠어. 그러면, 어, 근데 오천 원? 야, 오천 원, 번 기분이 드는 이게 이제 소비자 잉여인데, 한마디로 호구냐 아니냐인데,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소비자들만 호구 만드는 거다라는 거를 소비자 잉여라고, 어, 고급진 용어로, <laughs> 한국은행은 고급진 용어 쓰죠. 그래서 톡, 택시 면허 총량제 이거 완화하고, 별도로 자율주행 면허를 신, 신설하고 기, 기존 택시 면허를 매입 소각하자. 그래서 뭐 부분으로 싸게 사서 다른 이권으로 이렇게 넘기는 방법으로 해서 이조 삼천억을 쓰는 방법이 있고 오조 구천억을 쓰는 방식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택시 요금의 십 퍼센트 정도를 이 기금으로 만들어서 빨리빨리 미래에 대비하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기존 사업자들에게 그 자율주행 보조권, 매입권, 지분을 살 수 있도록 해서 이쪽 이 사업으로, 새로운 사업으로 넘어갈 수 있게 하고, 그리고 택시 면허 가격이 똥값이 돼버린 지방 중소도시부터 시작을 하자. 그러니까 택시 가격 똥값 됐다는 얘기를, 그걸 한국은행이 한 건 아니고 왜 지방 소도시부터 하냐라고 하는 거에 제가 보기에, 그래서 저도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서울같이 비싸지가 않더라고요. 택시, 택시 면허 가격이. 그래서 택시 면허 가격이 싼 도시에서부터 저항이 적은 데부터 한번 실험을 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율주행 택시 도입. 그 자율주행 택시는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요금에 대해서 한국은행에서 얘기는 하진 않았는데요. 한국은행에서 얘기하진 않았는데 지금 택시 요금을 만 원이라고 하면 만 원에 이용할 수 있었던 걸 자율주행 택시는 사천 원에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율주행 택시는 전기차잖아요. 전기차 지금 얘기가 나와서 연료비도 안 들고 기사님들 인건비도 들지 않아서 사천 원이면 충분히 수익이 나온다. 그리고 자율주행 택시를 테슬라는 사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에서 공급하려고 하니까 그 정도 가격이 돼 있는 게 오천만 원의 자본재를 투입해서 지가 알아서 돈 벌게 돌아다니게 한다면 사천 원, 그러니까 기존 대비 사십 퍼센트가 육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택시 서비스가 공급되고, 그리고 이 택시 서비스가 이렇게 자율주행이 확대되면 또 하나 문제가 되는 게 도시에 있잖아요. 도시의 효용성, 효율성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굳이 있잖아요. 이 정도 가격이면 내가 굳이 차를 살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고, 그럼 사람들이 차를 살 필요가 없으니까 이게 택시가 있잖아요. 띡띡띡 해서 내가 앱으로 부르면 어, 도착했습니다 하고 집 문 앞에서 딱 와서 대기를 하고 있는 거고, 내가 그렇게 타고 이동을 하고, 그러면 내가 차, 차를 소유할 수 필요가 없다 되면 도시 공간에 필요한 주차장, 그리고 주차시설 이런 것들이 비용이 왕창 들어가서 도시의 효율성 자체가 이 사실상 공유자, 그러니까 택시인데 자율주행 택시라 부르고 공유자동차 형식으로 가는 거잖아요. 시간 될 때 필요할 때마다 하면서 유지비 안 들어가고 주차 공간 들어가지 않고 보험료, 그리고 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어떤 것도 있어요. 다 자동차 소유하면은 세금하고 연결돼 있죠. 건강보험하고 이런 거 준조세하고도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자동차 소유를 내가 굳이 왜 하지? 라고 돌아가면 도시의 효율 극대화된다는 거죠. 주차장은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주차장 이용이 적으면 그 주차장도 전부 다, 다 텅텅 비겠죠. <laughs> 지금 상황이 어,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 필요한 차들만 도로에 이동한다. 그러면 얼마나 효율적인 도시가 되겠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십일 세기 도시로 넘어가기 위해선 자율주행을 받아들여야 되고 자율주행차의 이 수익 영업. 그래서 이거와 관련돼서는 미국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 테슬라 로보택시 소유자인데 내가 쓸 땐 내 차로 쓰고 내가 일하라고 내가 안 쓸 때는 그 재테크용으로 사람들한테 공유자동차 서비스를 한다. 이런 개념으로 택시라는 개념에서 공유자동차로, 그리고 기사님이 운전해 주시는 거에서 자율주행으로 세상이 혁명적으로 전환되고 있는데 대한민국이 너무 lagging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 뒤처지고 있다. 한국은행에서까지 얘기를 했고, 이게 우리나라에서 화물차라든지 개인차 등 총량제 통해서 면허를 정해져 있으니까 계산, 이게 매매가 되면서 자산시장이 화물차도 한 육조 칠조 그리고 개인 택시도 오, 육조 정도의 자산, 이 자산시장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게 소각되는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 소각되는 과정에서 엄청난 저항, 이거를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될 과제가 지금 대한민국 정부 정치권에 있다. 아, 한국은행이 리포트 잘 써내셨다 보고요.
제가 이제 우리도 이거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게 역사책에서나 러다이트 배우고 적기조례 배웠는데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 정부, 국가, 사회, 공동체, 사업자들 전부 다, 다 현명한 합의점에 도달해서 별탈 없이 우리가 거대한 전환에 올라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얘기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